자, 이제 주인공은 여행을 위해 음식도 든든히 챙겼고 차에 기름도 듬뿍 넣습니다. 저 아저씨 머리에 덮을 호일을 찾으러 갑시다. 차도 박살 내주고요. 이 장소에는 아쉽게 호일이 없군요. 다음 장소로 갑니다. 다른 파밍 장소에서 드디어 호일을 찾았고 조한테 갑니다. 마침 책상 위에 방사능 측정기가 보입니다. 익명의 미닛맨이 보내달라고 한 거였죠. 강아지 칭찬을 오지게 많이 한 덕분에 기분이 좋아진 조 아저씨는 흔쾌히 가져가라고 합니다. 망할 요원한테 또 집들이 점검받고 미니맨한테 아까 얻은 방사능 측정기를 보내줍니다. 이제 할머니가 요청한 비행기를 조사하러 갑시다. 늑대를 좁혀주고 비행기를 봅시다. 뭔가 많은 템을 획득합니다. 사진을 찾았는데 사진을 보니 왠지 낯이 익어요. 바로 주인공입니다. 아씨, 깜짝 놀래라. 방금 한 어색한 비명은 제가 게임하다가 실제로 한 말입니다. 그걸 편집하면서 재현해봤어요. 어쨌든 할머니가 갑자기 튀어나온 이 장면은 소스라치게 놀랐던 장면이고 순간적으로 이 게임의 장르가 뭔지 혼란스러웠습니다. 내가 놀란 걸 아는지 제니 할머니는 왜 그렇게 놀라냐, 꼭 귀신 본 것처럼 보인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진은 너잖아, 니는 뭔가 누군가한테 쫓긴 것 같다 라고 말합니다. 주인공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난다 라고 말하고 할머니는 니만 그런 게 아니다. 요즘 마을 사람들 수십 년을 기억 못하고 있고 친구도 기억 못한다 라고 합니다. 주인공은 이 비행기가 군사용인데 내가 설마 요원이었나? 라고 추측하고 할머니는 그건 모르겠고 니를 추락시킨 놈들은 확실히 요원 같은데 지금 네가 요원이든 아니든 중요한 것 같진 않다 라고 복잡한 주인공 마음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러면서 의미심장한 말을 해주네요. 야, 이거 보니까 네 다음에는 좀 더 크고 좀 더 빠른 걸로 도망가겠네 라고 말합니다. 할머니는 어떻게 알았을까요? 정체는 뭘까요? 어쨌든 다음에 시간 날 때 자기 찾아오라고 하면서 할머니는 사라집니다. 집으로 돌아온 주인공은 미니맨한테 감사의 편지를 받습니다. 방사능 측정기 줘서 고맙고 네가 만들 로켓에 필요한 부품 하나가 포트 옵저버라는 버려진 군사기지에 있다라고 힌트를 줍니다. 나무를 매달고 가는 풍선 비행기를 보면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망할 친구가 또 찾아오고 집을 뒤지네요. 할머니 집을 방문합니다. 저번에 오라고 했거든요. 할머니는 저번에 만든 과하나 과일 주스가 사람들을 치료하는데 큰 도움 됐다고 합니다. 그동안 사람들이 겪었던 수면 문제는 일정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무조건 잠에 빠진다는 거였습니다. 깨어 있을 수가 없었죠. 그걸 치료하는데 이 과일 주스가 효과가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과일 99개를 모아서 달라고 합니다. 노가다 시키는 할머니가 밉지만 내 과거를 아는 사람 같아서 시키는 대로 합니다. 집에 오니 미니맷 편지가 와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 요원한테 감시당하고 있고 상황이 위험한데 뭔가 불법적인 물건을 그 요원 집으로 배달하면 자기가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합니다. 그 불법적인 물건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부터 찾아야 합니다. 이번에는 조가 불러서 갔더니 개를 잃어버렸다고 찾아달라고 합니다. 늑대를 좁혀주고 4-7 숲으로 갑시다. 덫에 걸려있는 조 아저씨의 개를 풀어줍니다. 조한테 가면 정말 고맙다면서 레벨 4 광산으로 갈 수 있는 카드를 줍니다. 광산 아저씨한테 안경을 주면 광산의 비밀을 말해줍니다. 예전에 이 광산에서 국가 비밀 연구가 있었는데 수소를 이용한 위험한 실험이 있었다고 합니다. 로켓 연료에 필요한 수소를 얻기 위해 주인공은 깊은 광산으로 갑니다. 지하 5층에서 수소를 찾고 있는데 광산 아저씨를 만납니다. 여기서 뭐하냐고 둘 다 놀라는데 일단 광산 아저씨 따라서 비밀 장소로 들어갑니다. 이곳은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사람들과 이상한 전파 때문에 잠자는데 문제가 생긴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여길 둘러보면 조각상이 하나 있는데 이 조각상이 미니맨이 구하는 불법적인 물건입니다. 대통령 얼굴에 낙서한 물건이죠. 밥 아저씨는 그걸 왜 가져가자면서 니는 아무리 봐도 신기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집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날이네요. 우체부 아저씨가 왔을 때 말을 걸어서 이 불법적인 물건 좀 그 요원 집에 갖다 놔달라고 설득합니다. 우체부는 자기도 그 요원 짜증난다면서 해준다고 하네요. 옆집 미친 아줌마가 밀가루 있냐고 10번째 방문했는데 이번에도 무시합니다. 이제 할머니한테 과라나 열매 99개를 갖다 줍니다. 할머니는 고맙다면서 갑자기 이상한 말을 하는데 할머니도 드디어 정신이 오락가락하기 시작했나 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설계도대로 뭔가를 만들어 볼 겁니다. 미니맨이라는 사람이 보내준 설계도죠. 네, 아시다시피 로켓 보관소입니다. 조 아저씨가 도움을 청했습니다. 자동차에 라디오 수신기를 달아놨으니까 최대한 멕시코 쪽으로 가서 거기서 흘러나오는 반복되는 라디오 방송을 좀 듣고 오라고 하네요. 뭔가 수상한 메시지인 것 같다고 합니다. 경치도 구경하면서 주파수를 찾습니다. 늑대 무리를 좁혀고 드디어 라디오 주파수를 잡고 들어보니 몸에 이롭다는 위성 전파는 가짜다. 그 위성은 사람을 조종하는 기계다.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기억을 못하게 하고 테러리스트의 공격이 이 위성과 관련이 있다라고 합니다. 주인공은 와, 이거 조 아저씨가 말한 게 사실이구나 라고 감탄하고 돌아갑니다. 근데 주파수 잡은 곳에서 파밍을 하는데 UFO가 떨어져 있네요. 이건 뭔가요? 스토리 떡밥인가요? 조한테 돌아가서 사실을 말해주니 내가 뭐랬냐면서 내 말이 맞잖아 하고 기쁨과 충격을 동시에 받습니다. 반농담으로 마인드 컨트롤 전파라고 믿고 있었는데 사실이 됐다면서요. 주인공은 조 아저씨한테 미니맨이라는 익명의 서포터가 나를 도와주고 있는데 부품이 포트 옵저버라는 군사기지에 있다더라. 그 위치 좀 가르쳐달라고 합니다. 조 아저씨는 흔쾌히 가르쳐줍니다. 이제 로켓 부품 가지러 포트 옵저버라는 군사기지로 갑니다. 폐차장에서 자동차에 기름 넣을 때 옵션에 군사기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는 길에 UFO 같은 것도 지나가네요. 도착하자마자 동물들을 좁혀주고 안테나를 구경한 다음 입구로 갑니다. 컴퓨터가 환영 인사를 하는데 옆에 보이는 상자에 음식 빼고 모든 아이템을 넣고 들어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들어갈 때 출입카드가 필요한데 예전에 비행기 잔해 조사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한참 걸어서 기지로 들어가면 사진이 걸려 있는데 사진을 보고 주인공은 이 사람들과 일했던 기억이 난다고 합니다. 한 연구실에 들어가면 가운데에 공같이 생긴 기계가 떠 있는데 이 공을 분해하면 로켓의 핵심 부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공을 가지고 가면 문이 닫힌다는 겁니다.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일단 공을 가지고 분해합니다. 로켓 컨트롤 모듈을 얻고 이제 가짜 공을 만들 건데 컴퓨터가 필요해요. 컴퓨터를 분해해서 그 부품으로 가짜 AI 코어라는 공을 만듭니다. 그리고 테이프로 덕지덕지 붙여진 가짜 코어를 기계에 넣으면 컴퓨터가 염병합니다. 얼굴이 우락부락 하는데 주인공 보고 일단 나가라고 합니다. 곱게 보내주는 줄 알았는데 컴퓨터가 마탱이 가기 시작하면서 공격해요. 지진훈련 하듯이 컴퓨터가 날아다니고 천장에서 돌이 떨어집니다. 지진훈련 다 하고 집에 오면 미니맨한테 편지가 와 있는데 요즘 다른 나라에서 미국의 그 마인드 컨트롤 위성을 반대하고 있고 국가 간 전쟁이 일어날 것 같다고 합니다. 몸조심하라고 하네요. 자고 일어났더니 뒷마당에 광산 아저씨가 와 있습니다. 광산 아저씨가 말하길 우리는 네가 로켓 만드는 거 알고 있다.
그래서 말인데 부탁 하나만 좀 하자. 네 로켓 타고 날아갈 때 우리한테 신호만 좀 줘라 하면서 스위치를 하나 줍니다. 2층 방에 설치하고 그 스위치를 키면 빨간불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왜 필요하냐라고 물으니 우리는 독재 정권에 저항하는 단체다. 네가 발사하게 되면 온 나라와 사람들이 너를 주목할 테고 우리는 그곳에서 시위를 하며 사람들을 각성시키겠다라고 말합니다. 주인공은 같이 로켓 타는 거 아니면 오케이 라면서 승낙합니다. 모은 재료로 로켓을 지어줍니다. 뼈대가 완성됐네요. 다음 단계도 만들어줍니다. 저는 재료를 한 번에 모아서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계 같은 게 로켓에 추가가 됐네요. 마지막 단계도 만들어줍니다. 다 완성됐다면서 주인공은 뿌듯해합니다. 마지막으로 떠나기 전에 매번 밀가루 빌려달라던 미친 아줌마랑 이야기해봅니다. 아줌마는 이 마을에 살아서 너무 행복해요. 왜 누구는 여기를 떠나려고 하는 걸까요? 라고 말하네요. 매번 밀가루 있냐고 물어보다가 처음으로 사람답게 말했는데 소름 돋네요. 이제 광산 아저씨와 약속한 대로 스위치를 킵니다. 신호를 보고 친구들이 옵니다. 광산 아저씨한테는 독재 정권과 잘 싸우라고 덕담해주고 조 아저씨는 주인공이 예전에 요원이었단 걸 이미 알고 있었고 이중 스파이 요원 같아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로켓 타고 날아갈 때 창문 밖으로 지구 좀 봐달라고 합니다. 지구가 둥근지 평평한지 궁금하다면서요. 역시 이상한 사람입니다. 이때 뜬금없이 집 검사하는 요원이 또 옵니다. 그리고 말하길 자기가 이 익명의 편지 미니맨이라고 말합니다. 이 게임 최고의 반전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이 미니맨은 주인공이랑 같은 군사기지에서 일했었고 주인공은 그 군사기지에서 최고의 기술자였습니다. 주인공은 인공위성을 만들어서 우주로 날려보냈고 그 뒤 할 일이 없어 빈둥대다가 다른 기술팀이 하는 걸 구경했는데 그곳이 마인드 컨트롤 전파를 연구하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에서 개를 가지고 실험을 했었는데 많은 개들이 죽었고 주인공은 빡쳐서 그 연구실을 폭파시키고 개들을 탈출시킵니다. 그 개 중에 한 마리가 조 아저씨가 데리고 있는 개입니다. 어쨌든 그 사건 이후 주인공은 비행기를 타고 도망쳤고 대공포가 그의 비행기를 격추시킵니다. 그리고 요원들은 비행기 잔해는 찾지 못했지만 숲속에서 어슬렁거리는 주인공을 발견했습니다. 요원들은 주인공을 해치지 않았어요. 왜냐면 위성에서 나오는 마인드 컨트롤 전파 때문에 기억을 잃었고 실험체로서 최고의 조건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요원이었던 사람이 기억을 잃고 얼마나 평범하게 오랫동안 기억을 못 찾고 살아가는지 테스트하기 위해서였죠. 그리고 이 미니맨은 자기가 국가안보기관에 신청해서 주인공 감시를 하게 됩니다. 주인공한테 로켓을 만드는 걸 도와준 이유는 미국이 다른 국가와 핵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서 주인공이 만든 로켓을 타고 같이 탈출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딱 1인용으로 만든 로켓이라 너는 탈 수 없고 나를 죽이고 니 혼자 타더라도 조종법은 나만 안다면서 포기하게 만듭니다. 대신 전쟁이 나면 이 집 벙커를 쓰라고 합니다. 드디어 주인공은 발사 버튼을 눌립니다.
광산 아저씨는 우린 이런 거 준비되지도 않았는데 하면서 절망합니다. 하지만 벙커가 열리면서 어쩌면 우리는 이미 준비됐을지도 라고 말하면서 게임은 끝납니다. 이 게임이 2편이 나온다면 주인공은 3명이 되겠네요. 그리고 이 게임의 엔딩 영상이 나옵니다.
Rumble of engines. Overwhelming speed. This is what everything has led to. A plane crash, memory loss, government surveillance. I dug myself a second home underground, and then I fought, farmed, explored, and built my way out of that damn town. In my previous life, I worked for the regime. In this one, I've helped some weird dreamers like me fight it. Onward, to new beginnings, to freedom. Shit.